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친추 이벤트는 큰데, 아이, 그럼요. 여러분들, 제가 원래 친추 이벤트를 하지 않는 사람이지만, 이번에 친구 제한이 1000명까지 늘어났다길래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오늘 친추 이벤트 하고 후회할 것 같긴 한데, <laughs> 후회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오늘 그냥 친추 이벤트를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컨셉을 잡은 다음에 친추 이벤트를 할 건데요. 오늘 제가 올린 영상이 있죠. 바로 가장 데미지가 센 무기로만 이기 이건데, 그 영상 댓글에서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사랑님, 데미지가 가장 적은 무기로 이겨주세요 라는 댓글이 한 5개 정도, 6개 정도 보이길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그러면 가장 데미지가 적은 무기부터 한번 골라봐야겠죠. 여러분들, 주무기 중에서 가장 데미지가 적은 무기 뭐일 것 같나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로 점사소총, 아니 돌격소총. 뭐가 가장 데미지가 적을까? 여러분들, 산탄총 아니에요? 산탄총 여러 발 총알이 나가잖아요? 그 총알 하나만 치면은 데미지가 한 2, 3 정도 되지 않을까? 너무 억진가요 이거? RPG는 데미지가 세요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 뭔 RPG야. RPG는 데미지가 제일 센 무기지. 여러분들 지금 컨텐츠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가장 데미지가 적은 무기로 조합을 짜가지고 여러분들이랑 1대1을 할 건데, 이게 어떻게 데미지가 가장 적은 무기야 얘들아. 아니 석궁은 세잖아 얘들아. 한 대 데미지가 37, 37. 이거 보세요, 산탄총 피해량 8이 8. 뭐야, 야 이거 개센데? 뭐임 이거? 피해가 8이 10번 들어간다는 소리 아니야 이거. 산탄총 세네. 그러면 가장 약한 거는 돌격소총이 이건데, 멀리서 맞췄을 때 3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 가장 약한 거는 돌격소총이 된 것 같습니다. 그냥 돌격소총 쓰고 싶다고 말하셈. 아니요 아니요, 돌격소총 쓰기가 싫어요. 저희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가장 여러분들 피해가 낮아요. 화염방사기는 세요 님들아. 데미지가 14야 14. 한 번 칙 하면은 데미지가 14가 박히고 도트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니까? 이거 사기예요 사기 여러분들. 그럼 뭘로 해줄까? 여러분들이 하라는 걸로 할게요. 주무기 쓰지 말라고요? <laughs> 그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리고 가장 데미지가 낮은 보조무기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바로 에너지 권총. 여러분들 다들 인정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프레이라고요? 아닐걸요? 피해량 2.25, 스프레이 2. 뭐야? 야, 8에서 2가 무슨 소리야 님들아? 이게 멀리서 맞췄을 때 뭐야 이거? 이 5라운드 파열은 불법일 수 있다고요? 이거 불법총이었네. 제가 실험만 한번 해볼게요. 가장 멀리서 때렸을 때 2데미지가 박힌다고? 뭐야? 야, 2데미지 박혔는데 얘들아? 거리별로? 가장 멀리서 때리면 2데미지네 얘들아. 그러면 돌소를 쓰는 게 맞아요. 돌소에다가 스프레이에다가 세 번째는 방패. 방패는 확정이죠. 네 번째는 데미지가 아예 없는 얼음광선, 섬광탄, 구급상자, 연막탄, 전쟁의 뿔, 이거 중에서 하나 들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전쟁의 뿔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를 이기시는 분한테는 친구 추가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신 없을 기회. 아이고, 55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야, 총 뭐였냐? 돌격소총, 방패. 야, 뭔 조합이야 이거. 야, 뭐 잠깐만, 직접 들어보니까 조합이 좀 이상한데?
이 조합으로 이길 수 있을까? 탕, 탕. 잠깐만. 잠시만. 생각보다 더 어려운데요, 님들아? 이 사람 연승이 좀 많은데? 시청자 아닌 것 같은데, 근데? <laughs> 님 시청자 아니죠? 그냥 잘하는 사람 같은데? 시청자 아니에요, 님아? 야, 시청자 아니면은 그냥 좋은 무기 들게요. 시청자도 아닌데 내가 봐줄 필요는 없잖아. 그쵸? 시청자예요. 아, 뭐야. 들어가세요. 제 에임을 무시하지 마세요, 선생님. 제가 아무리 방송에서 못하는 모습을 보여도 제가 집중을 하면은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방패. 응, 방패 될 거야. 가가지고 포영. 아니요. 잠시만. 진정해보세요, 니마. 카타나 들면 답도 없겠다. 이거 상대방 에임 왜 이렇게 좋냐, 근데? 야, 상대방 에임 너무 좋은데? 야, 55연승 뭐야, 첫 판부터. 첫 판부터 지는 거야? 안 돼, 그럴 순 없어. 아니, 데미지가 너무 약해가지고 별론데, 이거? 아, 돌격소총 개쓰레기야. 아니, 스프레이 누가 쓰냐고, 이거! 제가 이기면 뭘 해주시나요? 후디야, 반대로 친삭해줄게, 친삭. <laughs> 여러분들, 친구 되어 있는 사람이 저를 이기시면은 친삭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때요, 어때요? 파격적인 제안 아니에요? <laughs> 아니, 뭐야, 첫 판부터 졌어, 얘들아. 아니, 이거 에바잖아. 너 시청자 아니지? 농담이고요. 친구 추가 걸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 왜 이렇게 못함? 아니요, 아니요. 이 사람이 잘한 거예요. 제가 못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10, 9, 8, 7, 6, 5, 4, 3, 1, 0, 땡! <laughs> 예측자 피하기! 얘들아, 예측은 여러분들 할 게 못 돼요. 제가 이렇게 갑자기 더더더더 해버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갑자기 급발진 모임 이겁니다. 이게 재미죠, 여러분들. 아, 274레벨? 200레벨 넘으면은 여러분들 제가 그냥 빡겜 할게요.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200레벨은 봐줄 필요가 없어. 자, 이런 식으로 두 번째 판은 승리를 했고요. 200레벨만 안 넘으시면은 제가 아까 정했던 그 조합으로 계속 하니까 여러분들 저격 한번 해보세요. 만나시면 바로 시청자예요 라고 말해주세요. 상대방 근데 시청자가 아닌 것 같은데, 얘들아? 오, 시청자예요. 아, 그래요? 아니, 죄다 화염병이야. 아, 진짜 너무 아파, 화염병. 잠깐만, 잠깐만. 오, 이 사람 에임이 좋은데? 101레벨 맞아? 자, 지금부터 집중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덤벼. 아, 이 사람, 아니, 이 사람 에임, 내가 에임에서 진다고? 101레벨한테? 이게 말이 돼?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 여러분들, 근데 이 조합 너무 쓰레기인 것 같아요. 좀만 봐주시면 안 돼요? 내가 에임이 안 좋나? 아, 진짜 스프레이 이거 총 삭제 좀 시켜라. 아니, 이 총 뭐야 이거. 너무 쓰레기예요, 님들아. 이거 조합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너무 안 좋아, 조합이. 본인의 본캐로만 진행해주세요. 본인의 본캐로만, 여러분들.
아, 너 부캐지? 딱 봐도 부캐인데 그냥? 아, 또 200레벨이야. 시청자예요. 알겠습니다. 야, 근데 왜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밖에 저격을 안 하냐 얘들아. 자, 일단 이분이랑 한번 1대1 떠볼게요. 200레벨이 넘었기 때문에 빡겜 할 거고요. 아이고 졌다. 아이고 88레벨. 아, 그러면은 아까 전에 제가 했던 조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들 근데 화염병 들어가지고 방패를 들을 의미가 없어요 님들아. 아, 근데 나 너무 어렵다 근데 이거. 아니, 너무 어려워요 님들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돌격소총 맞추는 거? 한번 저격을 한 다음에 때려볼까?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못 맞추지 근데 이거? 아, 잠깐만, 나 너무 못하는데 얘들아? 돌격소총 이렇게 못 쓰지나? 이거 아레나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형이 못하는 거임. 맞는 말 같아요. 근데 반박을 못하겠는데 그거는? 아, 너 왜? 이 조합으로 못할 것 같아. 가장 약한 조합. 너무 쓰레기야 이거. 나이스! 돌격소총 못 쓰는 사람 처음 봤다고요? 지금! 나이스! 여러분들 보셨죠? 상대방의 혀를 찌르는 모습. 상대방이 화염병을 들고 있을 때 갑자기 싹 나가가지고 바로 바로 다이. 슬라이딩? 아니, 에임 좋아 이 사람. 아니요. 너 부캐지? 88렙 이렇게 잘할 리가 없어. 이메일 하나임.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잘하지 근데? 님. 잠수하시면 안 되죠. 잠깐만. 아, 내가 못하는 거임 이거? 왜 자꾸 지는 거지? 저격이 안 돼요. 아쉽게 된 거죠. 아, 또 200레벨이야 얘들아. 상대방 모바일이에요 여러분들. 상대방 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자, 150레벨입니다. 차라리 그냥 백룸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청자입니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또 이 맵이야. 제발 그만해. 이러다가 다 죽어. 나 얼음광선 들어도 돼요 님들아? 얼음광선도 데미지 0인데? 저 얼음광선 들겠습니다 여러분들. 전쟁의 뿔이랑 얼음광선이랑 섬광탄 중에 하나만 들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지 마세요. 잠깐만 집중해. 잠시만. 어이. 살살해. 그러지 마. 총알 다 써봐. 어디 만나보자 한번. 무서워? 장전한다! 지금! 그치. 아! 쫄지마. 그냥 나 맞추면 돼, 그냥. 맞추면 돼. 어려운 거 아니야? 형 오늘 친구 많아지겠네. <laughs> 내 원치 않은 거야. 원치 않는 친구야, 원치 않는 친구. 와, 아, 진짜 C4 개사기야, 이거.
님들아, 우지 들어도 되지? 우지랑 스프레이랑 데미지 똑같습니다. 똑같은 건 들어도 돼. 똑같은 거는. 맞아요, 아니에요? 우지까지는 인정해드림. 감사합니다. 왜 안 죽어 이거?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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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일자 무빙 쳐주면서 따다다다다당. 상대방이 지금 화염병을 안 든 것 같은데 방패로 일단 상대방을 당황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얼음광선으로 다이! 한 다음에 돌격 소총으로 따다다다다다당 따다다다다당 이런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오, 이 조합 괜찮은데 안 뚫리죠? 이거 밑으로 갔다 이거. 안녕하세요. DPS는 제가 더 높습니다. 상대방이 엑소건이나 C4를 들고 오지 않는 이상은 질 것 같지가 않은데요? 오, 피했어. 나이스. 이게 바로 무빙입니다. 여기다. 오, 피했어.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쉽지 않네 이거. 자, 다음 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벌써 지금 친구만 3명 받았는데 오늘 친구 많아지겠네요. 헤헤헤. 마, 응, 무지개 방패. 지금! 어허. 잠시만요. 너 부캐지? 이거 보세요, 님들아. 이게 어떻게 125렙이야. 이거 말이 안 돼요. 와, 아니요. 부캐네. 말이 안 되네, 이거, 얘들아. 본캐입니다. 거짓말 치지 마! 이게 어떻게 125렙이야? 125렙에 저무기를 다룰 줄 안다고? 아니, 그럴 수 없어. 아! 말이 안 되잖아, 님들아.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제가 알아서 무기 들게요. 안 되겠다, 이거. 진짜 개빡쳐가지고 안 되겠어, 이거. 여러분, 지금부터는 그냥 무기 들겠습니다.